자, 선생님, 좋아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제일 문제는 뭐냐면 양쪽이 다 지금 여기 rotator cuff 있는데요. 이 등어깨 있잖아요. 등어깨. 이쪽이 양쪽 다 지금 덜 풀렸어요.
그래요.
자, 그래서 이거를 자꾸 이렇게 좀 더 풀어줄게요. 이렇게.
예.
그게 더 부드러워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예전에 보세요. 힘을 빼고 치니까 보세요. 이런 데는 스트레칭이 하나도 안 되죠. 자, 저 타석에 들어가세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저를 보시고요. 자, 채 내려놔 보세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팔을 약간 접으면서, 자, 왼팔부터 접을게요. 왼팔부터 접으면서 자꾸 이렇게 당겨 올려보세요. 몸은 가만히 두고. 그렇죠. 팔은 접으면서, 자, 왼팔을 접고요. 자, 오른손 가지고, 오른손이 왼팔 밑에 있으면, 왼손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쭉 좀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자, 그래도, 자, 왼팔은 접으시고요. 자, 이때 주의할 건 뭐냐면, 힙이 돌아가면 안 돼요. 힙은 가만히 두란 말이에요. 그렇죠. 힙은 가만히 두고, 자, 온몸은 다, 머리도 가만 두시고요. 그렇죠. 자, 쭉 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쭉 더 올려보세요. 그렇죠. 머리는 가만히 두고요. 힙도 가만히 두세요. 그렇죠. 자, 조금 더 높이 들게요. 손을 뒤로 돌리지 말고 자꾸 조금 높이. 그렇죠. 머리 또 돌아가잖아요. 머리 돌아가지 말란 말이에요. 그렇죠. 머리 돌아가지 마세요. 그렇죠. 머리 정면을 보고 있어요. 정면, 정면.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많이 당겨지시죠?
예.
그렇죠. 그걸 계속 하란 말이에요. 자, 가만히, 자, 몸은 가만히 두고요. 그렇죠. 자, 지금 많이 당겨지시죠?
예.
자, 그걸 많이 하란 말이에요. 더, 더, 더 많이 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이렇게 하죠. 자, 보세요. 백스윙 할 때 이 몸통을 가만히 둡니다. 이렇게. 자, 몸통을 가만히 두고 하란 말이에요. 몸통 전체. 자, 요 상반신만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모든 건 가만히 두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백스윙 하셔가지고요. 자, 왼팔만 드셔도 돼요. 몸은 가만히 두고 왼팔만 딱 들어 올리셔가지고 때리세요. 왼쪽에 힘 빼지 마시고요. 왼쪽 이쪽, 아니요. 이 그립은 다 잡고 정상적으로 잡고, 자, 백스윙 올리실 때 왼팔만 들어서, 자, 왼팔로 가지고 때리는데 왼쪽 편에 힘 빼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피니시. 자, 시작. 왼쪽 편에 힘 빼면 안 됩니다. 자, 때려보세요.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자, 왼쪽 편에 힘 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시작. 자, 바로, 자, 힘 안 빠지게. 자, 좋습니다. 자, 또 해보세요.
네.
자, 스톱. 그렇죠. 자, 가만히 계세요, 선생님. 자, 그렇죠. 자, 선생님 지금 보세요. 제가 저를 한번 보세요, 선생님. 자, 이렇게, 자, 요렇게 피니시 이렇게 하셨죠, 그죠? 자, 피니시 이렇게 했는데, 자, 왼다리 힘 주면서 선생님이 돌릴 수 있는 것보다 쭉 더 많이 돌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보이세요? 자, 여기서 쭉 더 많이 돌려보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쭉 더 많이 돌려보세요.
아, 그렇죠.
여기 세워놓고 백스윙 안 해도 됩니다. 자, 피니시 딱 스톱 해가지고 피니시 스톱 해보세요, 여기서.
어우, 아이고.
그렇죠. 더 많이 돌려보세요. 그렇게. 자, 좋습니다. 자, 그렇죠. 약간 반동 주면서, 그렇죠. 손은 더 높이고 샤프트는 더 내리고, 그렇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샤프트는 뭐, 자, 머리 뒤통수에 뒷꼭지에 가운데 두시고요. 자, 좋습니다. 그렇죠. 자, 계속 해보세요. 그렇죠. 지금 선생님 보세요. 지금 뭔가 굉장히 당겨지시는데 그게 풀려야 돼요.
<laughs> 예.
예? 그죠? 자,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지금까지 공을 엉터리를 쳤다는 거예요. 왜 공을 엉터리를 쳤냐고 지금 말씀드리냐면 보세요. 이거 힘 다 빼고 치니까 이런 데가 스트레칭 하나도 안 돼요. 여기만 자꾸 스트레칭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데가 다 망가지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기는 꽉 잡고 보세요. 내가 몸 뒤에 몸 가지고 지금 당겨지는 부분 가지고 치셔야 되는데 이건 안 쓰고 자꾸 이것만 쓰니까 보세요. 이런 데가 다 망가지죠. 다 다치죠.
그렇죠.
네? 자, 계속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자, 조이시고 피니시. 자, 움직이지 마세요. 자, 시작. 피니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주 좋단 말이에요. 자, 100점. 자, 계속 하세요. 자, 계속합니다, 쌤. 자, 아주 좋네요. 자, 그대로 하세요. 자, 시작. 피니시. 자, 시작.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자, 계속 할게요. 자, 또 해보세요. 자, 새끼손가락 꼭 잘 잡으시고 피니시. 자, 시작. 스톱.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자, 계속 하세요, 선생님.
자, 오른 팔꿈치를, 죄송합니다. 왼 팔꿈치를 오른 팔꿈치에 더 붙이세요. 자, 피니시 할 때 왼 팔꿈치를 오른 팔꿈치에 더 붙입니다. 자, 좋습니다. 왼 팔꿈치를 피니시, 자, 시작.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샤프트는 머리 뒤에 딱 있어야죠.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자, 잘했습니다. 자, 계속하세요. 이 자세를 만드는데 선생님 불편하시다는 얘기는 딴 근육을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근육이 골프를 일정하게 잘 치기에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빨리 바꿔주면 됩니다. 자, 왼 팔꿈치를 오른 팔꿈치에 붙이면서요. 자, 피니시, 자, 해보세요. 자, 잘 잡으시고, 자, 시작, 피니시. 그렇죠. 가만히 계시란 말, 가만히. 자, 좋습니다. 자, 계속하세요, 선생님. 자, 계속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계속하세요. 너무 좋은데요, 지금? 자, 계속하세요, 선생님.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왼손 더 잘 잡고요. 자, 금방도 보세요. 이런데 선생님 힘이 빠졌단 말이에요. 이런데 힘이 빠졌습니다. 금방. 주시고요. 자, 스윙할게요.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계속 할게요. 그렇죠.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계속 할게요. 자, 이번에 왜 잘못된, 자, 스윙 잘못된 이유가 뭐냐면, 자, 왼팔하고 이런데 힘이 빠져서 그래요. 이런데. 자, 왼손도 꼭 잘 잡고 이런데 힘 안 빠지게끔, 자, 스윙을 잘 해볼게요. 자, 그리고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스윙하세요. 자, 등 펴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자, 스윙 해볼게요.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자, 더 해보세요. 좋습니다. 자, 또 해보세요. 자, 시작, 피니시. 그렇죠. 자, 공 때려볼게요. 자, 왼다리, 왼팔에 힘을 꽉 주면서 백스윙을 합니다. 그죠? 자, 피니시는, 자, 손목을 꺾으면서 피니시. 요거 조금 못 맞았다. 그죠? 자, 좋습니다. 자, 더 때리세요. 계속 때리세요.
자, 왼다리 연습 스윙 하는데 왼다리 힘을 끝까지 주고 왼손도 꽉 잡아주세요. 자, 시작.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공 때려볼게요. 자, 새끼손가락 꽉 잘 잡습니다. 등 펴주고요. 왼다리 힘주고 왼팔에 힘 주시고 왼팔로 들어서 피니시. 자, 시작. 때리세요. 그렇죠. 어우, 잘했다. 자, 계속 때리세요. 자, 이번에도 왼팔에 힘 빠졌습니다. 왼팔에 힘 안 빠지게 하세요.
예.
그렇죠. 자, 공 때려볼게요. 자, 왼팔, 왼다리에 힘 주시고요. 자, 등 펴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자, 계속 때리세요. 자, 시작. 스윙. 자, 계속 때리세요. 그렇죠. 자, 공 때리세요. 그렇죠. 자, 선생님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자, 왼팔 들어서 왼팔로 치고 피니시 떼보세요. 왼다리 힘 딱 주면서 5초간 딱 버티세요. 자, 새끼손가락 꽉 잡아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자, 새끼손가락 꽉 잘 잡고 5초간 피니시해서 버텨주세요. 시작. 그렇죠. 금방 공은 어떻게 맞았어요?
잘 갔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